매년 오월 이십구일 결혼기념일마다 우리 집에서 기념사진을 찍겠습니다.
결혼사진을 더 많이 걸 수 있도록 집을 넓혀가겠습니다.
체력이 좋은 아내를 위해 지금보다 더 관리하겠습니다.
소연아, 여지껏 널 공주로 키웠지만 오늘로 아웃이다. 대신 너를 왕비로 등극시켜줄게. 상훈아, 넌 오늘부로 가장이고 호주고 세대주다. 또 왕비와 같이 살게 되니 네가 왕이다. 가고 싶다던 한라산도 꼭 다녀오너라. 삼 년간의 사랑의 결실을 맺고 오늘 부부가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한단다.
저희는 오늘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부모님과 참석하신 여러분들 앞에 다음과 같이 약속합니다.
신랑 입장! 네, 여러분 큰 박수로 우리 신랑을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What my eyes will see when your face is before me. I can only imagine. I can only imagine. Surrounded by your glory, what will my heart feel? Will I dance for you,
결혼 너무너무 축하해. 행복하게 잘 살아. 결혼 축하해. 잘 살아.
네, 소연 씨 축, 결혼 축하드려요.
잘 살아라. 안녕.
결혼 축하하고 어, 이분 사랑해라. 어, 니, 니는 결혼 안 할 줄 알았다.
아, 소연아 오늘 너무 이쁘고 신랑분도 너무 멋있고.
소연아 잘 살고 행복해라. 사랑해. 장소도 너무 좋고 앞으로 행복한 가정 이루어가길 기도할게. 사랑해.
박소연 생일 축하한다 맞아. 결혼 축하해. 진짜 야, 네가 결혼하는 게 실감이 안 날 정도다. 근데 오늘 너무 이쁘다. 소연이 너무 이쁘다. 자, 우리 사촌들 중에 제일 쪼매니 귀요미였는데 오늘은 아주 예쁜 신부로 오늘 결혼식도 맞이하네. 자, 축하해. 우리 다 같이 축하한다고 한번 손 들어주시다. 축하해.
강아지 자꾸 뒤로 간다.
박소년 아주 아주 축하하고 오늘 너무 예뻤어. 평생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고 애기 나처럼 어, 애기 잘 낳고 행복하게 살아. 축하해.
그다음 뭐 앞으로 또 하는 일들도 정말 잘 될 거고 뭐 그냥 바로 딱 집으면 그냥 뭐 엘씨티 한 삼백 채 팔아라. 엘씨티. 오케이, 많이 팔고 행복하고.
아, 훈아, 어, 축하한다. 어, 여전히 열심히 살고 또 행복하게 그래 잘 살기를 아버지는 기원한다.
정말 축하한다. 어쨌든 간 결혼 생활 열심히 하면서 정말 잘 살길 바란다. 그래, 고맙다.
소연아, 결혼 축하한다. 잘 살고 결혼해서 너무 고맙다. 부산에 가서 같이 살아서 더 고맙다. 음.
어, 예쁜 모습 보니까 엄마도 또 한 번 더 하고 싶네. 축하해.
우리 작은 누나 연어들처럼 행복하게 오래오래 이쁘게 사랑하세요.
I can only imagine.